자, b가 이에이보다 작거나 같다를 만족하는 두 자연수 에이비에 대하여 이차함수가 영과 b 사이에서 최대값 십육을 가질 때 a와 b의 순서쌍을 구하는 문제예요. 자, 지금 이차함수의 식을 보면 최고차의 계수가 음수예요. 그래서 얘는 위로 볼록한 형태가 되겠죠. 그럼 위로 볼록하고 항상 최대 최소를 따질 때에는 축의 방정식을 얘기하셔야 돼요. 그래서 x는 a가 대칭축이 됩니다. 근데 우린 지금 영에서 b 사이의 범위에서 최대값을 찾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영에서 b 사이가 모두 a의 왼쪽에 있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즉, b가 a보다 작거나 같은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요 범위에서의 최대값은 바로 x가 b일 때겠죠. 그래서 b를 함수에 대입을 합니다. 마이너스 b제곱 더하기 이에이비가 얼마인 거죠? 네, 십육인 거예요. 근데 에이비는 자연수예요. 그러니까 식은 하나밖에 없지만 여기에서 자연수 에이비를 찾아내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b를 묶어내면 이에이 마이너스 b 이렇게 돼서 는 십육이 되죠. 자, 우리가 이에이가 b보다 크거나 같았기 때문에 이에이 마이너스 b는 플러스예요. 그러니까 b도 플러스고 이에이 마이너스 b도 플러스인데 b가 만약에 일이라면, 자, b가 일이라면 이에이 마이너스 b는 십육인 거거든요. 그럼 일을 대입하면 a의 값은 자연수가 나오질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b가 이라면 이에이 마이너스 b의 값은 팔이겠죠. 자, 그러면 b에다 이를 대입해서 a를 계산하면 a는 오가 나와요. 자, 그 다음에 b가 이제 사라면 이에이 마이너스 b도 사가 나와야 되는데 b에 사를 대입하면 이에이가 팔, a는 사가 되겠죠. 그 다음에 b가 팔이다. 그러면 이에이 마이너스 b가 어, 이가 나와야 되죠. 근데 b가 팔이니까 이에이는 십이어서 a는 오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얘가 십육이면, b가 십육이면 이에이 마이너스 b가 일이어야 하는데 b에다 십육을 대입하게 되면 이에이는 십칠, 홀수가 나오니까 a는 자연수로 만족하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이 식을 만족하는 a, b의 순서쌍이 세 종류가 나왔어요. a, b를 써보면 오, 이, 그리고 사, 사, 그리고 오, 팔인데, 자, 우리는 기본적으로 지금 b가 a보다 작거나 같은 상황에서 순서쌍을 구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세 번째 경우는 b가 더 커버리죠. 그러니까 내가 찾는 경우가 아니에요. 그래서 가능한 거는 오, 이와 사, 사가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축보다 b가 더 오른쪽에 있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자, x는 a가 대칭축인데 얘는 일단 자연수기 때문에 영은 무조건 왼쪽에 있는 게 확실해요. 근데 b가 만약에 a보다 더 오른쪽에 있다면 최대값은 바로 a에서 존재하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상황은 a보다 b가 큰 상황이고요. 이때 최대값은 a일 때니까 x에 a를 대입합니다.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이에이제곱, 이 값이 십육이 된다. 그럼 a제곱은 십육이어서 A는 풀마 사, 자연수니까 A는 사가 되겠죠? 자, A가 사예요. 그럼 B는 얼마가 되죠? 네, 더 이상 이제 A, B에 대한 관계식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사보다 B는 커요. 근데 기본적으로 B는 이에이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했으니까 얘는 팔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B의 값은 오, 육, 칠, 팔 이렇게 네 가지가 있을 거예요. 순서쌍으로 표현을 하게 되면 사, 오, 사, 육, 사, 칠, 사, 팔 이렇게 네 가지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모두 구하라고 했으니 아까 처음에 나왔던 오, 이와 사, 사까지 표현을 해주시면 총 여섯 개의 순서쌍이 나오게 됩니다.